자, 첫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진짜 주위 사람 조심하세요. 인생 아무도 책임 안 져줍니다. 특히 여자분들 또래한테 연애 상담하지 마세요. 오히려 인생 망가뜨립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뭐 사람 조심해야 되는 건 당연하죠. 근데 뭐 남자도 그렇지만 요즘에 여자분들 멘탈 상태가 안 좋잖아요. 뭐 정신병 유병률 굉장히 높다고 하죠. 가면 갈수록 이제 좀 우울증이나 신경불안 증세를 가지고 있는 여자분들이 늘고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 뭐 뉴스를 통해서 많이 접하실 겁니다. 근데 저는 여자분들 개인의 문제도 있지만 주변 사람들 때문에 더 망가지는 것 같아요. 여자분들. 여자분들이 어울리는 같은 또래 여자분들 때문에 더 망가지는 것 같아요. 왜냐? 그 무리들이 자꾸 잘못된 거를 전파시키기 때문에 음, 못 헤어나오는 것 같아요. 뭐 제 방송 여자분들이 엄청 많이 보진 않지만 그래도 고인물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분들한테 감히 말씀드리면 본인들이 인생을 살면서 힘들거나 어렵거나 뭔가 잘 안 풀리는 게 있으면 그것 또래 여자분들한테 얘기하지 마십시오. 네, 얘기하지 마십시오. 특히나 남친과의 고민, 남편과의 어떤 그런 고민 같은 것들을 여자분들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근데 이게 제일 어리석어, 여자분들. 보통 여초 커뮤니티에 그런 뭐 남친과의 문제, 남편과의 문제를 얘기하는데 해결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분들한테 물어보면 답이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아닙니다. 막상 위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그 사람들은 해결할 생각이 없어요. 그냥 오히려 좀 헤어졌으면 좋겠다, 깨졌으면 좋겠다, 끝났으면 좋겠다를 누구보다 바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 본인들은 짝이 없거든요. 그래서 뭐 연애 같은 거, 남친 같은 거 이제 사귀다가 문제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사, 싸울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런 문제가 있으면 여자한테 얘기하면 뭐라 하는지 아세요? 그 남자 못됐다. 네가 아까워. 왜 만나? 헤어져. 야, 그 사람 헤어지고 나서 더 좋은 사람 소개시켜줄게. 너 정도면 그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어, 위로를 합니다. 근데 그게 진짜 위로일까요? 아닙니다. 매기는 겁니다. 매기는 거예요. 근데 여자분들 이거 구분 못해요. 그런 감성적인 말을 좋은 말로 받아들여.
그런 식으로 이제 조언 받으면 막상 뭐 트러블 같은 걸로 괜히 헤어지게 만들어요. 진짜로. 그거는 있잖아요. 정말 확실한 어떤 그런 조언이 아니라 그냥 님이 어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을 내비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보니까 여자분들은 좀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 누구의 인생을 뭔가 해결해 줄 만큼 좀 진정성 있는 조언을 잘 못합니다. 그냥 감성적인 메시지? 괜찮아. 기운내. 너 정도면 충분해. 이런 약간 감성적인 메시지를 많이 하지 그 사람의 어떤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해결할 생각이 없어요. 근데 고민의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위로받으려고 고민 텁니까? 아니죠. 고민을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면 보다 좋은 방법으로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을 모색을 해야 되잖아요. 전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수많은 고민 사연을 받았지만 저는 그냥 단순 위로 같은 얘기는 안 합니다. 힘내라는 얘기 안 해요. 그동안 뭐 제가 고민 사연으로 이제 썰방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뭐 괜찮아요, 힘내요, 기운내 이런 얘기를 안 해요. 들어본 적이 없을 거예요. 왜 안 하냐? 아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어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 어떤 도움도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현실 안에서 뭔가 플러스 될 수 있는 것들, 실천하면 나아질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보통 남자나 여자나 뭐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가 현실적인 문제지 그냥 감성적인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럼 현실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악하고 그 문제를 이제 극복해 나가거나 보다 나은 방법이 있으면 나은 방법대로 이제 실천하는 방법, 그런 방법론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같은 또래 여자분들은 그런 능력이 없어요. 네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고 싶은 생각이 없고 뭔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방송을 보는 여자분들은 웬만하면 여초 커뮤니티나 아니면 같은 여자 또래한테 내 인생의 어떤 그런 사연 같은 것들 있죠. 문제 같은 것들을 털어가지고 뭔가 해결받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해결받은 적도 없잖아요. 한 번도. 아시겠죠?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해서도 더 문제예요. 딩크, 이혼, 비교 부추기고 나중에 그 말 듣고 후회하면 나 몰라라하고 남 잘 되는 걸 절대로 못 봐요. 그게 여자입니다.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뭐 결혼 같은 것도 이제 뭐 여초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 꼭, 꼭 그런 게 많아요. 연애 결혼이 많아. 근데 거기서 올바른 데나 나오는 거 나 본 적이 없어. 근데 거기서 왜 얘기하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 게.
거기 있는 사람들 다 답 없는 사람들이잖아. 답 없는 사람들한테 뭐 상담 받는 게 너무 웃깁니다. 뭐 여자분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딩크해. 딩크하면 되잖아고 하는데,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 보통 결혼 적령기인 남자들은 딩크를 원하지 않습니다. 딩크를 할 것 같으면 헤어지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여자들은 뭐, 뭐 애 못 낳는다고 딩크하면 되지 이러겠는데, 남자 입장에서는 아니 딩크 할 거면 뭐하러 법률혼을 해. 그냥 동거하고 말지. 아니면 어? 딩크 할 거면 애 안 낳는다는 거잖아. 그러면 뭐 서로 안 만나고 살아야지. 이런 마인드 아니에요? 근데 자기들이 뭔데 뭐 딩크 하라 말해 얘기하는 거야? 아니 웃긴 게, 그리고 말이 딩크지 딩크가 아니잖아요. 딩크는 뭡니까? 디아이엔케이 double income no kids입니다. 더블 인컴. 두 명이 같이 일을 해야 돼요. 근데 저는 여초 커뮤니티에서 얘기하는 딩크는 그런 딩크가 아니잖아요. 싱크지 않습니까? 여자가 이제 나이 먹어서 일을 그만두면 더 이상 재취업을 안 하고 집에 눌러 앉으면서 대부분의 소득을 남자가 벌고 남자가 돈 버는 게 하는 거잖아요. 그거 어떻게 딩크입니까? 딩크가 아닙니다. 여러분 딩크 구분해야 됩니다. 여자가 딩크를 할 것 같으면 적어도 공무원이란 직, 공무원처럼 나이 먹어서 일할 수 있는 직업을 가지고 딩크를 얘기하십시오. 보통 여자분들이 일하는 직업군이 대부분 나이 사십이 넘어가면 버티기 힘들어요. 버티기 힘들고 재취업, 재취업이 잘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집에 눌러 앉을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혼. 꼭 보면 이제 뭐 부부 사이 안 좋다고 하면 이혼해, 이혼해. 물론 정말 갈 때까지 간 사이면 이혼해야 됩니다. 정말 문제가 심하고 갈 때까지 간 문제라면 이혼해야 되는데, 근데 부부끼리 충분히 오해를 풀고 이제 대화를 시도할 수 있으면 푸는 게 좋거든요. 근데 이런 여자분들한테 얘기하면 무조건 헤어져, 이혼해, 갈라서 뭐 참고 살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분들은 이혼이 좋은 해결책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가 갈라서서 돌싱돼서 힘들게 사는 거 보고 싶다 이겁니다. 여자분 잘 들으세요. 이혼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혼은 서로가 힘든 거야. 남자도 힘들지만 여자도 힘들어. 현실적으로 따지면 여자가 더 힘들어요. 왜냐, 여자가 이제 돌싱이 되면 밖에 나가서 일해야 됩니다. 집안에만 있다가 밖에 나가 일하는 거 쉽지도 않고 돈도 많이 못 벌어요.
거기다가 뭐 재산 분할한다고 해서 얼마나 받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혼하라고 하는 거는 뭐 정말 부부 사이가 이제 갈 때까지 가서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이혼하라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보통 보면 네가 이혼 다 하고 나서 고통스럽게 힘들게 사는 거 보고 싶다, 그런 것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비교 부추기고, 특히 여자분들이 비교하는 거 좋아해요. 남의 남편하고 비교하고, 남의 집안하고 비교하고, 남의 자식하고 비교하고. 그런 비교하는 사람하고 얘기해봤자 도움되는 거 없습니다. 특히 여자분 잘 들으세요. 왜 아파트 단지에서 애엄마들끼리 모여서 얘기하는 거 아무 소득 없어요. 어, 맨날 옷 자랑, 자식 자랑, 남편 자랑. 자랑하려고 모인 것 같아. 정작 자기가 한 얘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 건데, 웬만하면 있잖아요. 뭔가 좀 사생활적인 얘기는 피하시기 바랄게요. 이게 정말 중요해. 여자분들이 남자하고 좀 다른 게 뭐냐 하면, 이제 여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자기 집안 얘기, 자기 사생활에 대한 얘기를 정말 쉽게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해. 그러면서 이제 그걸 이제 소통한다, 힐링한다 생각하는데 힐링이 아닙니다, 그게. 정말 힐링이 되려면 뭔가 이제 해결이 돼야 되는데 해결이 전혀 안 되잖아요. 그냥 노가리만 까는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자들끼리 얘기를 나누는 문제가 뭐냐면 이게 소문이 퍼집니다. 소문이 퍼져요. 절대 자기네들끼리 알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뭐 부부 문제를 주변 이제 아파트 단지에 있는 아줌마들끼리 공유를 해요. 우리 부부 사이 안 좋다고 얘기하면 그 아줌마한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미 우리는 끝난 사이가 되는 겁니다. 원래 여자들이 참 웃긴 게 뭐냐면 나쁜 소문 금방 퍼뜨려요. 진짜로. 여자들이 좀 못났다고 생각하는 게 그런 거야. 이거는 있잖아요. 굳이 아줌마가 아니라 학교 생활 해봤다면 알 수 있어. 확실히 여자분들이 어릴 때부터 뭔가 좀 안 되는 것들이 있죠. 잘못되는 것도 있으면 그거를 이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뭔가 결과가 나은 것처럼 여기저기 퍼뜨립니다. 그런 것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여자들 있는 곳은 입 조심해야 된다고. 자기가 그 당사자가 아니면 마구잡이로 퍼뜨립니다. 그게 여자입니다. 근데 여자분들은 왜 그렇게 자기들의 어떤 연애나 결혼 그런 것들을 같은 여자들끼리 왜 쉽게 얘기하나요? 어차피 답도 없는데. 답 없는 사람들 모여가지고 얘기해서 뭐 하려고 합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웬만하면 인생에 대한 문제는 같은 여자끼리 얘기하지 마십시오. 정말 해결할 생각이 있다고 치면.
그분들은, 그 상대방 사람들은요, 님이 인생에 잘 풀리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님이 자빠지는 걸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첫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